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와 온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엠텍 RTX 사공팔공 BLACK STORM 모델이고요. 어, 그래픽 스코어는 육만 오천팔백사십육 점, physics 스코어는 오만 이천이백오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어, 네, 씨피유 온도는 팔십 도에 소비 전력은 백구십일 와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그래픽카드 온도는 쭉 내려와서, 네, 그래픽카드 육십사 점 육 도, 핫스팟 칠십육 점 삼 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삼 팬 제품의 히트 싱크가 엄청 두꺼워서 그런지, 네, 점수와 온도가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시네벤, 어, 시네벤치와 파이어 스트라이크 어, 온도와 소음 음, 점수까지 알아봤습니다. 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